안녕하세요. 요구르트 먹는 다람쥐 티비의 다람쥐입니다. 다람쥐. 오늘은 릴레이님도 같이 왔어요. 오늘은 언니 몰카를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럼 먼저 가볼까요? 고고. 자, 너가 들어주세요. 릴레이.
노라뇨.
아, 릴레이. 자, 이렇게 들어주시고 갑시다.
네. 지금 브이로그를 찍어야 되고요.
언니, 브이로그야.
왜? 브이로그 뭔데?
네, 안녕.
얼굴 좀 가려주세요.
저 이미 얼굴 공개됐어요.
그래요?
네.
이미 다 했으면 올리면 안 된다. 초상권 침해. 알아 안 나가 이 녀석들아?
누나 머리카락을
머리카락 왜?
잘랐어.
잘랐어.
내 머리카락을?
어.
아,
언제?
방금 전에.
방금 싹둑 소리 들렸잖아. <laughs> 야, 갈라.
혹시 크레이지? 미치셨나요? 내 유전자 정보를 이렇게 빼가려고 해?
자, 이때까지 몰카였습니다.
이거는
이거 내 머리카락이에요.
너 머리카락을 왜 잘랐어?
아니, 아니 뽑았어.
모르겠습니다.
왜 뽑았어 이 녀석아?
몰카 때문에. <laughs>
띠로리로리로리로리.
너네 가라. 나 좀 학원 가야 돼.
그렇게 말해버리라.
누나 누나 누나.
왜?
혹시 이 영상 그거 편집, 편집해갖고 그거 올려도 될까?
얼굴만 편집해줘.
알겠어.
얼굴 오빠, 준환.